네.
쭈맥, 박잔디, 닥터준이 쉘터 쪽으로 가고.
여기서 구할게, 여기서.
어, 어 거기서 구해요.
여기, 여기, 여기.
거기서 구해요. 사, 오, 육 번은 밑에서.
어, 빨리.
오케이.
잠깐, 나 핑 지울게. 그럼 일, 일, 이, 삼, 일 번 쪽으로 가요.
어.
오케이.
저 이쪽 갈게요. 아, 이쪽 위험한데?
아, 뒤에를 보면 안 되는구나. 뒤에 보면 안 된다.
일 번 쪽에 오토바이 있어요.
오킹님.
오토바이 탈 사람.
오킹님, 저희 포친키 두 명이서 털래요?
나 지금 파는 중. 오케이, go go.
오케이. 저도 포친키, 포친키 갈게요.
오케이, 알아, 알아서 파밍하는 걸로.
잔디님, 여기 앞에 일 평집에서 기본 파밍하고 가실래요?
네. 네네.
잔디님 총 있어요?
또 차 소리가 들리긴 한데.
여기 차 샷건 하나 있어요. 오세요, 여기로. 샷건 있어요.
우, 우지, 우지 쓰실래요?
네네.
여기 와서 쓰세요.
차 소리.
우리, 우리, 우리. 아, 아, 차 살려야 되는데!
오케이.
아니, 우리 차 한 대 더 있어. 내 바로 앞에. 파츠가 너무 없다.
깜짝이야.
사플이 너무 안 된다. 여기 너무 시끄러워서.
맞아.
그니까.
네, 맞아.
근데 아마 다 똑같을 거예요.
이거 혹시 문다 파밍 안 하죠?
네.
님들?
어, 아, 문 나가면 안 함.
오케이. 포친키 아무도 없어?
그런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 왜 파밍이 되어 있는 거 같지?
어, 뭐야. 에미사다.
밀배 쪽이라서 이제 가야 되지 않나, 슬슬?
아, 사플.
응, 가야 돼.
네, 아마 가야 될 것 같아. 네.
그럼 여기서 배 찾자, 일 번 핑에서.
오케이, go.
근데 배 여섯 명 탈 수 있나?
참.
아니면 아예 그냥 아싸리 안전하게 밀타 쪽으로 돌아가가지고 아싸리 졸라 안전하게.
아, 탈 수 있다, 탈 수 있다. 아니야, 거기 많이 내렸어. 왜, 왜냐면은 여기 비행기가 이 루트였어갖고 내렸을 거예요.
아니네. 아.
오잉?
아, 다시, 다시 운전 힘들어. 여기서 배 찾읍시다.
네.
배 없으면은 뭐 헤엄쳐서 가나요?
탈 수 있어요. 일로 오세요.
탈 수 있다고?
네, 탈 수 있어요.
아, 살짝.
다섯 명! 다섯 명이야, 다섯 명!
다섯 명이에요? 아, 그러네. 아, 다섯 명이야, 다섯 명.
일단 한 명 타요. 나 알아서 구해볼게.
탔어.
저희 차 지나가요. 더블유 방향.
오케이, 빨리 가야 돼.
레토나.
아, 나 숨 못 쉬어서.
아이고, 조심하세요.
한 명만 데려와 줄 수 있나?
아, 우리 이거, 아!
이거 배 올려놨어, 우리.
올려놨는데?
아이고.
아, 어떡해.
띠용.
우리가 건너오실 때까지 엄호해드릴게요.
일단 여기 먹어. 일단 여기 먹어야 돼.
네.
여기 미니도 있다. 많다, 여기 총알. 와서 드셈.
네.
여기 연막탄도 좀 먹어두시고. 수아 말대로 아까 전에 우리 옆에서 내린 건 봐줘야 돼, 계속. 그쪽.
네.
핑 찍어줄게요. 아마 이쪽으로 가지 않았을까?
차 소리가 저 소린가?
님들, 저 혼자 정글 대탐험 찍고 있어요.
<laughs> 천천히, 천천히 오면 돼, 천천히 오면 돼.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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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혹시 수직 손잡이 있으신 분 손잡이?
아, 아까 엄손 있었는데.
와.
아, 그래요?
응.
아하.
어, 따효니님 킬했다.
아, 궁금하다.
샤이님 죽었다.
야, 야, 차, 배 한 대, 배 한 대. 백십, 십 방향, 십 방향. 배 한 대.
제 쪽으로, 제 쪽으로?
어, 십에, 맞아요. 십에서 지금 닥터준 방향으로.
네.
님들, 님들 저기 선착장 보여요?
제 바로 돌 앞에요?
저기 한 팀 있어요.
네, 맞아요.
엔터뉴.
어, 저희 보고 있어, 째고 있어, 우리.
도래도 있어요. 도래도.
거기 혹시 디엠알 있어요? 디엠알? 거기 혹시 디엠알 있어요?
없어, 없어. 나 있음, 나.
없어요.
내가 들고 있음.
님들 헤엄쳐서 한 명 오고 세 명 걸어오는데 쏘지
그,
네.
마요. 알았죠? 쏘면 안 돼요.
오케이.
배 움직여요.
육 번, 육 번, 육 번 핑. 아, 왜 이렇게 겹치지?
엔더블유 배 움직여요.
쟤네 싸운다. 저거 쏠만한데. 선착장 중.
아, 그냥 우리는 최대한 그냥 존버하죠, 그냥.
아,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네.
어, 여기 자,
오백 미터면 쏠만한데?
쏘지 마, 쏘지 마.
자기장 박사일 것 같은데?
다른데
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언덕에서 사람들이 쨘다고 알고.
사람들?
다섯 명이나 있어, 우리.
자기장 박사에 분명히 저 사람들.
혹시 양 많은 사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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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삼십, 삼십오 쪽, 삼십오 쪽 언덕, 삼십오 쪽 언덕. 내가 지금 보는 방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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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쪽에 한 명 지나가도 내가 백 퍼센트 봤어. 안으로 들어와요.
알았어. 나 일단, 나, 나 배 쪽, 이거, 이거, 헤엄치는 쪽 봄. 한 명 더 익사, 익사, 익사. 다 죽었어. 끝.
나이스!
야, 바, 바다, 바다 다 끝. 바다 다 끝.
어, 저기 철민수심님 팀이야.
왼쪽 언덕 조심해요, 왼쪽 언덕. 제가 지금 바라보는 쪽.
네.
이거 지금 일단 가야 될 것 같은데.
응,
네.
네, 이제 가야 돼.
가야 돼.
가자. 가자. 빨리 가야 돼.
쓰리, 투, 원, 가자.
근데 이거 어떻게 가지?
돌아가, 돌아. 밑으로, 밑에 쪽으로 돌아가자.
오케이, 확인.
쭈맥 따라가, 쭈맥 따라가.
네.
저 산 위에. 백오 방향 산 위에. 여기 앞에 집에도 있다. 백삼십 집에도.
백삼십, 백삼십, 백삼십 앞에.
백삼십 집에도 있어요.
여기 앞에 보급 있어요.
다가, 한 번 했어, 한 번에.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한 대.
네.
써야 돼, 써야 돼.
아, 저게 안 죽냐?
여기 바로 앞에 보급, 바로 앞에 보급.
네, 바로 확인했어요.
어디?
바로 오른쪽.
어, 오케이, 오케이.
님들 능선 뒤로 숨어요.
확인하겠음. 먹었어, 이미. 이미 먹었어. 앞에, 앞에 저기 해우수 조심.
오케이.
어그다, 어그. 먹을 사람 드셈.
죽일까요?
저기 앞에 문 열렸어요.
나 먹었어.
너무 먼데?
최대한 쌍,
저 언덕 너무 멀어.
예.
어, 언덕은 멀어.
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백오 집.
지금 집안에 있는 먼저 봐야 돼요.
집안에 있는 애 보는 중 삼뚝이에요.
네.
님들, 우리 오른쪽에 있는 거기, 거기 어, 괜-
우리 들어가야 된다.
와, 시점 어떻게 바꿔?
저 두 개 붙어야 돼. 아, 알, 알고 있, 아, 저기 붙어야 돼요?
시점, 시점이 안 바뀌어. 이 일 인칭이 이거 시점 어떻게 바꿔요?
V요, V.
V, V. 야, 침착해, 침착해.
V가, V 눌러도 안 되는데? 뭐지?
그것을 저 키 다 바뀌어있어 지금.
아씨.
우리 들어가야 돼. 접근.
V인데? 나, 나 부활 좀, 나 부활 좀. 쟤 바로 킬했거든요?
기다려, 기다려.
쟤 바로 사망했거든요? 나 부활 좀 해줘.
걔, 걔는 걔는 뛰어. 걔는 뛰어.
네, 뛸게요.
잠시만요.
저 드링크가 없네.
칠십에 한 명.
아,
집 쪽.
어디?
카카오가 구나.
칠십에 집. 들어갔어요. 한 명이에요, 한 명. 지금 본 사람.
오케이.
아, 시점 어떻게 바꿔? 아, 일 인칭으로 아예 그냥 고정이 돼버렸는데?
지금, 지금 설정 들어가서 봐봐요. 설정 들어가서 봐봐.
어, 설정 눌러서 봐봐.
네.
저 능선 위에서 뛴다. 칠십오 방향.
그니까.
칠십오 방향? 오케이.
쨘다, 쨘다.
아, 나 쏜다, 맞았다, 맞았다. 나 들킴.
오킹님이랑 저랑 오른쪽으로 돌게요.
아, 뭐야. 옆에도 있나 본데?
나이스.
저 오킹이 제주 때 앞으로 우리가 가야 돼. 뛰어요.
얘네 양각이야.
일단 저 죽어요.
얘네 양각이야.
저 일단 죽어요.
얘네 양각이야.
양각 조심.
네, 저 일단 죽어요.
거기 뚝배기 세고 있어요.
여기 지금 우리가 있는 자리가 좋은 자리거든요?
네.
그냥 저 파밍 안 할게요, 그냥.
오케이.
마실 거 좀만 있는 사람.
아, 지금 우리 템, 템 너무 모자라.
나 세 개 있어. 나 세 개 있어. 줄게.
나 이영일, 이영일.
하나 줄게. 여기 뭐야, 차 두 대. 조심.
아까 애들 싸우다 죽은 것 같은데, 다.
어, 얘네가 다 죽은 듯. 어.
다 죽었어요.
어, 일단 차는 게이드. 우리 쏜다. 우리 쏜다. 우리 바로 앞에 있어. 구십오 이 방향. 이 방향 나무에 바로 앞에 있어. 두 명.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일단, 일단, 일 팩. 오케이. 다시 몰라, 몰라, 쟤 몰라, 쟤 몰라. 그렇지.
칠탄 맞는 사람. 오킹님 나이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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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뒤에, 뒤에.
그렇지!
힐, 여기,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일로, 들어, 들어, 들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와.
다 잡아, 씨. 어, 바로 앞에! 둘, 둘! 오십오 방향 둘! 오십오 방향 둘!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가줘요, 바로 가줘요. 자니 바로 가줘요.
바로 앞에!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멀리서 우리 쟤! 멀리서 우리 쟤니까! 천천히!
어디야?
일뚝이야!
Kill, kill, kill. 컷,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이야! 나이스! 나이스! 잘하고 있어!
나이스, 룸님.
잘하고 있어!
쏜다, 쏜다, 또 쏜다.
어, 멀리서 쏴! 이거, 이거 밀면서 쏴! 밀면서 쏘니까 빨리 뛰어, 그냥! 들어가!
쏜다, 자리.
자, 대기!
어, 하긴, 하긴.
뛰어, 나 뛴다!
자리 확인 좀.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이거 이거 백육십오 방향에서 우리 쏜다. 백육십오 방향에서 우리 쏘고 에스이 방향 바로 앞에 네 명. 에스이 방향 바로 앞에 네 명.
오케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토바이 소리 들렸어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케이, 준비. 준비. 우리 이거 잘못 들어가면 양각이야. 잘못 들어가면 양각이야. 우리 쏜다. 우리 쏜다.
이거 이미 양각인데?
엄폐물 엄폐물 하나씩 잡고 그러면은 애니 방향부터 자. 애니 방향부터 잡아야 돼.
백오십 방향! 백오십 방향!
백오십밖에 있는 게 아니야. 지금 백오십에 원래 있었고 쟤네가 우리 쐈어. 쟤네 이미 우리 알고 있으니까 우리 먼저 들어가. 나 삼십팔, 나, 나, 나 삼십, 나, 아니, 삼십팔이 아니고 오 탄, 나 오 탄,
나 우선 나
아니,
나 오 탄.
많아, 나 많아.
아니, 좀 조용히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학거, 수학거, 오케이.
시끄럽네.
<laughs> 좋아요. 랩 좋아요.
전쟁이야! 다 집중해! 자, 팔십 방향 차 지나간다! 보내, 보내!
오케이, 보낼게요.
다시 들어가.
요 앞에 집에! 노란 차, 노란 다시야, 파란 다시야, 다 있다! 준비!
아우, 랩 좋아요.
백오십 방향 한번 봐줘!
쟤네 지금 싸워?
백오십 방향 한번 봐줘! 잔디가 봐줘! 잔디가 봐줘!
어디?
백오십 방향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백오십 방향 아까 있었던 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지금 안 보여.
거기, 거기 있으니까 안 보이지! 거기 있으니까 안 보이지! 우리가 가서 봐야지!
여기
잔디님.
진정해.
아씨!
우리 들어가!
지금 백오십 방향에 있던 애들이 차 타고 저기로 가 붙은 거야.
그래, 그러면은, 그러면은 우리는 집 쪽으로 붙어! 그러면 우리 집 쪽으로 붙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문!
야, 야, 팔십오 방향!
오케이, 나이스.
팔십오 방향 집 차, 차 뒤에! 팔십오 방향 차 뒤에!
삼십오 뒤!
가만있어, 나 집중하게!
핑 찍어.
저 새끼 발가락 보여!
핑 찍어, 핑!
아, 저 새끼래.
핑 찍어!
아, 죄송합니다.
핑 찍어!
오케이, 제가 핑 찍을게. 핑 찍을게.
핑, 핑 찍어, 핑.
핑 찍을게. 여기 집 문 앞, 바로 열렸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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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번, 육 번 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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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육 번 핑! 진짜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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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언덕 먹어.
진짜 아니야!
지금 저희 위치 좋거든요?
우리, 무리할 필요 없어! 무리할 필요 없어!
야, 이거 우리가, 이거 우리 거야, 우리 거.
기절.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아, 왜 안 맞아?
좀 더 위로 올려주셔야 될 것 같아. 까비, 까비, 까비.
지나간다! 지나간다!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디지?
오른쪽으로 갔어, 오른쪽.
오토바이, 오토바이!
하나 기절해놨어.
포파이 타요 옵니다.
죽었어, 이거 죽었어! 죽었어! 야! 야!
개잘해.
나 아파!
쉬,
나 아파! 나 아파! 주맹 나이스! 다들 집중해! 할 수 있어!
박서준 잠깐.
나이스!
야, 나 삼 킬.
애니방, 쇼맹 나이스!
그.
이거 우리 여섯, 아, 다섯 명이구나, 우리.
어, 우리 다섯 명이야! 여기 집 앞에, 집 앞에 하나, 저쪽, 저쪽 먼 집 앞에 하나!
핑 찍어요.
연막, 연막 저 두 개 있어요.
나 두 개 있어!
제발 핑 좀 찍어.
아, 연막 세 개.
저도 두 개.
연막 세 개, 연막 세 개.
이 번, 육 번 핑에 하나, 육 번 핑에 하나, 이 번 핑에 하나, 육 번 핑에 하나, 오케이?
어딘지 모르겠.
오케이.
바로 앞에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오킹 개잘해. 미쳤어.
오팽님 짱! Nice!
잡았어! 다 덤벼!
오 대 삼!
두 명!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아, 세 명, 세 명.
팔생존! 팔생존 중에 다섯 명, 우리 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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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오, 칠십오.
칠십 어디야?
칠십오 명 뛰어, 밖에. 집 밖에.
집 밖에!
연막 안에, 연막 안에.
바로 봐줘! 바로 봐줘! 나 각 벌린다! 나 각 벌린다! 집 안에 한 명!
어, 어, 왼쪽, 왼쪽 하나 뛰어, 왼쪽 하나 뛰어요, 왼쪽 하나 뛰어요.
자, 잡아줘! 그거 잡아줘!
기다려, 한 명 더 뛰어.
왼쪽이 어디야?
오른쪽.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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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기절, 기절, 기절.
그렇지!
기절.
맞아! 막타, 막타, 막타!
나의 사 킬, 사 킬. 마, 한 명, 한 명.
맞아, 맞아, 맞아!
마지막, 마지막, last one, last one.
집 안에! 집 안에! 집 안에 한 명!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수류탄 던져, 수류탄. 수류탄 던져, 수류탄.
야, 이 개자식아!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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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박사기야! 박사기!
터두님!
들어오라고.
야!
터두님!
들어오라고.
터두님!
여기 쪽 한 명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육 번, 육 번. 한 명, 한 명, 오케이.
저 갈게요.
나 쉘터로 가.
지금 아무도 비행기, 아.
차 없으면 그냥 우리 쪽 사 번, 이 번 쪽으로 튀어요. 알았죠?
네.
숲으로 해가지고 오 번님, 아터주님.
어, 제 쪽에 안 내리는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어, 뭐야. 님들, 밀타 프리인 것 같음.
님들, 님들, 여기 저, 저 차 찾았어요.
밀타 프리? 오케이, 오케이.
다시야.
오케이, 나이스.
여기 한 명 내려요.
어디?
수아님 쪽으로, 수아님 쪽으로 한 명, 두 명 내린다.
님들, 밀타 개프리.
네, 근데 제가, 제가 먼저 탈 수 있어요.
밀타 오셈! 밀타 오셈! 밀타 오셈!
야,
밀타 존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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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밀타, 밀타
아니야, 밀타.
나 빠짐, 나 빠짐.
밀타.
네 명, 네 명 내려, 네 명.
아니야, 밀타 두 명만 가. 다 가지 말고. 밀타 다 가면 안 돼.
일단 빠져야 될 것 같아. 저분 차고했다, 벌써.
저 같이 탔는데요?
어, 그럼 안 돼요.
이제 핑, 님들아 핑 이제 지우시고요.
어, 납치당해, 납치당해, 안 돼.
쓸모없는 핑들.
아, 님들 저 지금 주먹을 맞고 있어요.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그래?
지금,
수아 죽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시간 문제야.
왜, 왜? 아니, 왜 죽어? 수아님?
같이 탔어요, 사람이랑, 딴 사람이랑.
지금 세 명이다, 세 명.
일단은 그거 총부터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어, 이거. 일단 우리가 백업을 못 들어가.
어떻게 집, 아, 뭐야. 마을 쪽으로 한번 가봐, 일단. 뛰어서. 안 되겠지만.
아, 무조건 도망쳐야 돼요, 무조건.
맞아, 우리 죽으면 안 돼.
일단 도망쳐 보세요.
와, 잘 피한다.
아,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 까비.
찰리님네.
안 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죄송해요.
여기 한 명 있어요. 제 쪽 빼고 봐주세요. 여기 한 명.
아, 여기 핑, 핑 찍어주세요.
네.
야, 왜?
게레님 좀 해주시지.
어, 차 골라고 바로 왔는데.
야, 왜 다 밀타로 갔어? 왜 다 밀타로 갔어?
잔디님 어디야? 파란 색깔.
나 삼만이요, 삼만.
근데 저는 파밍할 곳이 밀타밖에 없었어요.
아니, 밀타, 밀타에 두 명 떨어져서 그거 하자면서.
두 명만 가지. 근데 거기 다 있네.
여기 한 명 내려요, 지금, 낙하산.
아니, 그 뭐냐. 잔디님 일로 빠져야 되겠는데? 빠질 수 있어요?
어느 쪽?
잔디님 빠져야 돼요.
여기, 아, 두 명 있다. 오킹님 쪽으로 빠질게요.
게레님 카페 타세요.
카페 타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 여기 털고. 싸우나 보다. 어, 싸웠다.
엠 십육이네. 태태키? 태태기?
삼토바이.
핸드폰.
쉘터 아무도 안 턴 것 같은데, 쉘터.
아니, 그 뭐냐. 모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 가고 있어.
이제 모일게요, 슬슬.
네.
여기 누가 털었길래 삼조끼 안 먹었냐?
잔디.
저 이것만 털고 오킹님 쪽으로 붙을게요.
네, 저도 여기만 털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 우리 어, 어디서 모이게?
이거,
요, 저희.
나 밀타, 밀타 쪽으로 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킹님 태우러 갈게요.
아, 나 망했다.
네.
왜요?
여기,
<clears throat>
쉘, 쉘터, 쉘터 쪽 지금 차 있어. 쉘터 쪽 차 있어요.
서준님,
저, 저,
우리 쪽에 차, 우리 쪽에 차 진짜 많아서 여기 오기만 하면 돼, 진짜.
슬슬 이동해야 돼.
오킹님
오케이.
예.
저 쉘터 차 버려.
한 명, 한 명당
안 돼.
운전해주셔야 돼요.
한 명씩 탈 수 있어, 차.
그러면 권총만 먹고 뺐나봐.
이거 원 어디 잡히려나?
차라리
차 소리 저예요.
아싸리 에이케이를 먹는 게 나. 아,
안 터신 쪽 어디지?
아, 나 총알, 나 일단 뭐 많이 갖고 가니까.
도트가 진짜 너무 간절하다.
어.
<laughs>
네, 찾으면 줄게요, 주, 닥터주님.
엠포를 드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아니야, 나 있어.
일단 이렉 가방 봐야 돼.
하나 더 있어. 뭐야.
왜요?
아, 왜 꺼, 꺼지냐, 이거. 제발 위로 잡혀라. 제발, 진짜.
그러게.
그럼 완전히 이득이지.
어, 제발.
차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들림, 들림.
예, 맞아, 맞아, 맞아. 차 소리.
어디야? 뒤인가? 아씨.
아이고, 제발.
먹었나 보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움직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움직여야 돼.
차 한 대씩 잡아.
네.
네, 잠시만요.
이거, 아, 근데 뒤로 이미 돈 사람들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다리 뚫을까?
지금 빨리 가자.
다리 뚫자, 그냥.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모여.
네.
오케이.
자, 차 한 대씩 타세요.
네.
잠시만요.
한 명씩 탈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아, 아까 입구에 하나 내려.
자기장, 쌍자기장, 아, 뭐야, 쌍, 쌍보급.
차소리.
나임, 나야, 나야.
차 소리 일단 나.
육 번 핑, 육 번 핑.
계란이 타요.
네. 어휴, 안 난다.
빨리 타, 빨리 타.
오케이, 간다. 아예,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오킹님 지원하러 가야 돼, 빨리, 빨리.
나 가고 있어. 오킹님 기다려봐요.
여기 근처에 세우자, 여기 근처. 어디 있어요?
아니야, 지나갔어.
육 번 핑, 육 번 핑.
야! 아니, 우리 빨리 가야 돼. 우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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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무시해?
가, 가, 가.
기다려세요.
출발. 차 출발.
내가 세웠다.
그냥 무시해, 그냥 무시해, 그냥 무시해, 그냥 무시해.
한 명 킬!
뭐야?
아이고.
야, 치웠어, 치웠어.
Nice, nice, nice.
사람 한 명 치웠어. 야, 다 죽, 다 죽인 것 같은데?
저기 차 터져요.
Nice.
다 죽였어?
네, 죽였어요.
Nice 로드킬!
아니야, 파밍하고 와야지. 야,
아.
근데 좀 위험해, 야. 자, 애들 뭐야?
그냥 갈게요. 그냥 갈게요. 그냥
아이템
빨리 가야 돼.
갈게요.
없는 사람, 아이템 없는 사람 없지?
저 없어요. 없어요.
아니, 아니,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그냥 갈게요.
있을 건 있어, 있을 건 있어, 있을 건 있어.
그냥 갈게요. 그냥 갈게요.
있을 건 있으니까 이거 무리하면 안 돼요.
나 단발.
야, 야, 사배율 필요한 사람.
제가 피 없으니까 먼저 갈게요.
나, 나, 나.
그냥 직진으로 쭉 뚫어요.
사배율 다 필요해.
킹? 오킹?
앞에 있어!
줄게요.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어디?
여기 세워요, 그럼.
뭐, 다리 끝에, 다리 끝에! 다리 끝에!
여기 세웁니다.
오케이.
세운대 안 돼, 세운대 안 돼, 세운대 안 돼?
뭐야, 어떡해, 어떡해.
바로 쏜다, 바로 쏜다.
주맹 나 사배! 주맹 나 사배! 아!
옆에도 있어, 옆에도 있어.
아, 이거 그냥 갔어야 될 것 같아.
기다려봐, 조용히.
이거 가는 게 낫지 않았나, 이거?
오킹 어딨어요? 오킹, 오킹, 오킹. 여기, 여기, 사배. 떨겼어? 이거 양각이에요?
네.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오킹 살려야 돼.
어, 쏠, 어, 뭐야, 조심.
들어가, 들어가! 차로 들어가! 야, 이거 차 타고 출발해! 차
아, 헤드샷.
아이고.
타고 출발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조심, 조심.
예.
차 터져요, 차 터져. 조심해.
여기서, 여기서 할게.
아니야, 아니야, 좀 더, 좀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세요.
가자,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이거 위치가 어디야?
여기 양옆, 양옆.
아, 여기도 있었구나.
양옆이에요, 양옆.
주맥이라도 살아야 돼. 주맥이라도 살아야 돼. 주맥이라도 살아야 돼.
아니, 어떻게 하라고, 나 혼자.
오른쪽, 왼쪽 다 있어요.
바로 옆에, 바로 옆이야.
바로 옆에 있어요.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있어.
까비, 까비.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